한솔아, 우리 서브 클래스 하는 이유가 있다.
아, 리얼. 아, 오케이.
열심히 고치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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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오케이. 아.
나 얼마 가야 돼?
우리 6단계.
오.
어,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서브 클래스인가, 이 자식. 이 사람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우와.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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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두 마리다!
무시해보자, 무시해보자. 어, 잠깐만. 어, 잠깐만. 개반대, 개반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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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어.
아.
오, 아니야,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잡아야겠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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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눈썹이야?
야, 배부터 잡아, 배부터.
목섬이지.
우리 지금 방탄을 나침반 봐.
아사리.
우리 지금 9,999m 넘었거든?
<laughs>
내가 말했잖아.
지발 뜨는 거 봤냐, 한솔아?
뭘 말했어야, 유라. 지금 되는데.
안 뜨는 거 같은데, 정말.
아니, 유라, 너 우리랑 그거 다르지, 너. 레벨 낮아가지고 다르지, 너.
뭐 레벨 100, 2311.
아, 동채 말렙이 아니야? 와, 진짜. 유리는 그럴 수 있지만.
야, 한솔 망해. 야, 한솔 말해. 지금 개망했음.
오오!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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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우와, 드디어 떴다.
우와!
우와, 진짜.
사람 구차한테 말 걸라고?
아, 드디어.
Very well. 아, 잡자, 얘들아.
아. 라면 먹는 중인데. <laughs>
와, 씨, 내가 드디어 떴다.
아.
애비 새끼야. 야, 야, 꼬리, 꼬리.
꼬리가 어디지?
야, 머리, 어, 저기 꼬리 보이지? 여기 꼬리.
어.
어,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이거 때려.
끝.
오케이, 꼬리 하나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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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컷.
예. 남은 건 대가리 하나.
아무튼 대가리.
대가리. 낙대 대가리 남았다.
아, 일단 루핀 도와주자, 레이드.
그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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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쉽다. 뭐 이거 못 잡으면 이거, 얘들아, 이때 죽으면 그냥 병신.
맞기다. 근데 그 병신이 날 것 같으면 왜 이래요, 얘?
야, 운전 내가 할게. 경험만 내가 할게, 운전은.
그래, 그래. 경험 한 번밖에 없는데 너.
야, 다섯 번 누가 쓸래? 나 세 번이야. 이거까지 하면.
좋네. 지 혼자 개꿀 빨네. 낙대 음악, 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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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여기서 죽으면 병신 하지만 그게 내가 될 것 같아. 살려줘요, 얘 왜 이래요?
진짜 되면 개웃길.
하지만 야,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얘들아, 나 하늘에서 존버 갈게.
너 피 없어?
나 피 2600.
어, 왜 이렇게 없는데?
나 9000인데, 피.
여기 바 데미지 있어, 여기도?
어, 있더라.
아.
아, 물론 이 얼음에 서 있으면 괜찮아.
그냥 레비아탄 꼬리를 때릴까, 차라리?
레벨이 피 별로 안 남았는데, 그냥.
레비아탄 꼬리를 때리자,
아,
또, 아, 잠깐만,
차라리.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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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회오리, 아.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시야 방해가 너무 잘 돼요.
시야방에, 아니, 나, 쟤, 내 바닥으로 끌어당겨갖고 나 지금 피 너무 없어.
오케이, 컷!
오케이, 컷.
야, 배 어디 있어? 배 어디 있어?
배 어딨어, 배 어딨어, 배 어딨어.
오케이. 아, 야, 유라, 너가 운전해.
이 세계.
유라, 너가 운전해.
왜?
유라, 너가 운전해. 힘들어.
야, 안소라, 근데 이거, 조지는 거 아니야? 이거 레비아탄 배 사라지면.
서진아, 서진아, 레비아탄 잡고 뭐야, 비프니트 뭐하러 가자.
왜? <laughs> 야, 우리도 얻었다.
아,
와,
어떻다.
와,
아, 난 없다.
오케이.
우와.
와, 레비아탄 하트.
예, 예, 흡주합법 알려줘.
하.
뱀파이어 이빨 30개인가 20개인가.
그 다음에 그 Demonic Soul 20개?
어, demonic은 이미 있어. Demonic 개 많아.
나 유리가 없을 것 같아.
뱀파이어 팽이랑 Dark Fragment 2개.
야, 잡았으니까 서진아 그거 하러 가자.
다크 펌은 2개. 아, 자, 야, 자. 자, 디코 보여줄게.
여기 있다.
신섬, 신섬.
신섬 어디서 하더라, 그니까. 여기 있다.
몰라?
대화하고. 오케이, 흡주. 흡주. 오케이, 이제 갑니다.